오늘은 싸게 많이 시간 스테이크 편입니다. 제가 저번에 싸게 많이는 육회와 곱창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는 댓글에다가 스테이크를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냐 이렇게 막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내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드디어 스테이크를 싸게 먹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저희 동네에 식육마트가 있는데 저희들이 식육마트에서 이만큼을 29,000원에 사왔습니다. 이게 몇 킬로냐면 2.6kg입니다. 호주산 부채살이에요. 이게 스테이크용으로 아주 좋은 고기래요. 원래는 한 덩어리로 돼 있는 건데 제가 슬라이스를 해달라 그랬어요. 158g입니다. 자, 수학 선생님 가격이 얼마죠?
대충 1,700원입니다.
아, 1,700원. 그러면 이 한 덩어리가 1,700원이고 그럼 몇 덩어리 구워야 5,000원 돼요?
한 세 덩어리 하면 되겠네.
이야, 그러면 이 세 덩어리를 5,000원에 먹을 수 있답니다. 이 세 덩어리를 5,000원에. 와우, 와우. 겁나 싸죠? 겁나 싸죠? 이게 핏기를 제거해줘야 피 비린내가 안 나요. 이 피 비린내가 나거든. 냉동실에 얼려서 갖고 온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연 해동을 시켜야 돼요. 그걸 억지로 해동을 시키면 맛이 없어져요. 뒷면도 깨끗하게 핏기를 제거할게요. 여기에 올리브유를 발라줘야 돼요. 고기에 육즙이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뿌려주는 건데 이게 마리네이드라는 작업이에요. 소금을 뿌립니다. 냄새를 좋게 하기 위해서 로즈마리, 향신료죠. 뿌려줍니다. 이러면 엄청 고급진 맛이 된다. 그리고 바질, 마트 가면 팔아요. 이런 거를 뿌려주면 냄새가 엄청 좋아져요. 후추 뒤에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봉지에 다 넣으세요. 지퍼백에. 이걸 이틀에서 3일 정도로 숙성시켜도 되고 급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한 2시간, 3시간만 절이시면 돼요. 김치 냉장고에 넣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공기를 쫙 빼가지고. 자, 이제 마리네이드가 다 됐어요. 한번 보세요. 끝내주죠?
이게 마리네이드야?
그렇죠. 요게 부채살. 아, 죽인다. 자, 한번 올려볼게요. 이 소리, 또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게 정확하게 5,100원이다.
이야, 싸다, 싸. 자, 버섯.
뭐야 이거 예쁜데?
그렇죠. 예쁜 풀. 그리고 한 번씩 빨리 뒤집어줘야 돼요. 육즙이 빠지면 안 되니까.
오.
요거 버터. 버터. 하나씩 넣어서 풍미를 살려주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 보입니다.
네.
새끼가 끼어가.
아하.
와, 냄새 죽인다.
그죠? 옆에도, 옆면도.
우와, 두께 봐, 두께 봐. 우와.
끝장나죠?
눕혀주세요.
잠깐만.
우와, 벽 둘러써도 되겠다.
오호, 색깔 바뀌었다.
이런 쪽으로 육즙이 빠져나갈까봐 가두는 거야, 육즙 가두기.
근데 이게 5,100원이라는 게 믿어지지가 않는다.
그쵸?
이거 한두 개 먹고 싶을 때 낱개로 두세 개 팔아요.
아, 그럼요. 그만큼 그람수만큼 달라 그러면 되지.
한 개 자랑할 게 있다.
뭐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이거 레어로 먹는 사람들은 빨리 지금 먹었어야 됐고, 저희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익혀서 먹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약간 더 익혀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정도면 끝났어요. 자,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이보세요.
오.
자, 아름답지 않나? 믿을 수가 없죠. 이거는 뭐 거의 뭐 거짓말이지 이거는. 예, 끝장났다 이거는.
고기만 5,000원이죠. 채소는 포함 안 됐죠?
에이, 채소 이거 얼마다고. 그 채소는 굳이 안 먹어도 되잖아. 또 우리 또 10분을 가만 놔둬놔야 돼요.
바로 먹는 게 아니고.
아니에요. 10분 동안 휴식을 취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고기 맛이 더 좋아지고 육즙이 안에 딱 들어가가지고 아주 맛있게 돼요.
한번 봐봐. 진짜 예쁘지?
와, 진짜 예쁘네. 우와, 드디어 먹어봅니까? 고급 레스토랑에 내가 가본 적은 없지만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데요. 요 잘린 단면 한번 보세요. 진짜 적당하게 잘 익었죠? 고기도 맛있어. 엄청 담백해요. 내가 이거 모양 내려고 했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팽이버섯 되게 싸거든요. 요거 이제 조금 구워가 뭐 맛있다.
<laughs> 맛있네. <laughs> 진짜 맛있네. 맛있어. <laughs> 맛있네, 마누라. 맛이 차이가 확실히 나네. 따끈해야 되네. 이게 내 같은 사람은 한 덩어리는 조금 작고 두 덩어리 하니까 많네. 보통 사람은 한 덩어리만 하면 되겠어요. 근데 이 한 덩어리가 식당보다 좀 많이 큰 것 같죠? 오, 괜찮은데? 이게 5,000원에 세 덩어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기적에 가까운 건데. 스테이크는 비싼 건 줄 알았는데 싸게 먹을 수가 있네요. 이 컨텐츠 좀 좋은 것 같아요. 싸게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평상시 비싸가지고 먹을 때 칼만 조금 가는, 젓가락만 조금 가는 거를 이렇게 실컷 먹을 수 있네. 뭐하고 계시죠?
할머니가 두꺼운 걸 못 드시니까 제가 되게 얇게 썰어가지고.
이건 스테이크가 아니고 소고기 불고기인데요. 어머니, 이게 스테이크인데 이거 6배가 5,000원.
뭐 그래 그래?
그럼 이거 800원은 치네.
그치 엄마? 800원어치다.
그게 더 놀랍다. 다시 다시 한번 봅시다. 와, 이게 스테이크 800원어치다. 와.
800원. 와, 진짜 그래.
내가 되게 잘랐거든? 연하다. 요 찍어서 하나 드셔보세요.
나 방금 찍으면서 놀래서 이게 800원이라니.
이게 800원이면 허라라 진짜로.
이 스테이크 소스에 좀 찍어 드세요.
엄청 맛있는데요?
아, 진짜 맞지 엄마? 맛있지 진짜로.
우리는 뚜꾸하게 먹었다.
한번 먹어보자 엄마. 얇게 썰었거든요. 어떤 거 보자. 얇게 썰으니까 또 되게 부드럽고 맛있다.
여기 있습니다. 한번 잡숴보세요.
내 입장에서는 스팸 같다.
맞지? 응, 맛있지?
얇으니까 낫다.
얇으니까 훨씬 낫다.
왜 그러면 이 얇게 썰으면 맛있는데 왜 두껍게 썰어 먹었어?
엄마 본래 스테이크라는 게 좀 두꺼하게 또 썰어 먹어야지 지맛이거든.
800원이 놀랍습니까? 이게 맛있는 게 놀랍습니까?
맛있는 것도 놀랍고 800원도 놀랍고.
맞죠 엄마?
응.
두 개 더 놀랍지.
응.
5,000원이면 가족 한 2명은 배 터지게 먹을 거고 한 4명이면 한 5개만 구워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거거든. 많이 먹을 수 있거든.
응.
그래서 집에서 한번 스테이크 싸게 많이 한번 먹어보세요.
응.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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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
진짜로.
부위가 어디였어요?
스테이크용이라고 하면 다 알려줘요. 근데 부채살 이런 거, 그 다음에 담백한 부분은 뭐 안심 이런 부분, 그런 부분, 기름기 많이 없는 부분.
낙엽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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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채살하고 낙엽살하고 똑같아요.
<laughs>
5,000원에도 온 가족이 맛있는 스테이크를 맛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바이.
바이.
맛있게도 아니고 실컷.
실컷, 맞아요.
실컷.
배부르게.
배부르게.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와이구야, 와이구야.
이거야. 8,000원어치입니다. 이게.
800원인데, 800원.
800원. 800원어치입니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야, 근데 이게 800원짜리 이래 만들어낸단 말이가.
그쵸, 이제 찹스테이크.